이곳은 필리핀에 있는 천명선교사 훈련원입니다. 매년 일월과 칠월에 전 세계에서 모이는 재림 청년들은 이곳 천명선교사 훈련원에서 삼 개월 동안 천명선교사가 되기 위한 훈련들을 받게 됩니다. 영어 훈련과 성경 공부, 말씀 묵상, 전도법 등 다양한 훈련을 마치면 드디어 기다려온 파송식. 정들었던 훈련원을 떠나 둘씩 짝을 지어 하나님의 선교지로 씩씩하게 나아가는 선교사들의 모습이 늠름해 보입니다. 선교지로 파송된 지 한 달이 지난 지금 선교사들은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수많은 크고 작은 섬, 그리고 유럽의 스페인 문화와 필리핀의 독특한 문화가 어우러진 비사야스에 파송된 선교사들을 만나러 갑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향한 곳은 오십일 기 진현정 선교사의 선교지입니다. 네그로스 섬의 바콜로드라는 도시에서 버스로 두 시간 걸리는 사가이시티. 그녀의 선교지는 사가이시티에서도 멀리 떨어진 산동네. 지프니를 타고 삼십 분, 오토바이를 타고 다시 한 시간 사십 분을 포장과 비포장 도로 사이를 달려 도착한 알리마톡 마을. 그녀는 과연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필리핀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오십일 기 선교사 진현정입니다. 저는 필리핀 중부 비사야스에서도 알리마톡이라는 작은 시골 마을에서 사역하고 있는데요. 이곳은 사탕수수와 비포장 도로로 둘러싸여서 마치 정글을 연상하게 하는 그런 선교지입니다. 어, 저는 어, 선교지에 와서 가장 먼저 한 일이 우리 교회를 찾는 일이었는데 동네 한 바퀴를 돌아도 교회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과연 우리 교회는 어디 있을까 하고 찾다가 언덕을 한번 바라봤는데 간판도 없고 정말 작은 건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설마 저게 우리 교회일까 하고 올라가 봤는데 진짜 우리 교회가 맞더라고요. 그래서 올라갔는데 우리 마을이 한눈에 보이는 그런 높은 곳에 우리 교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 성경절이 생각이 났어요. 어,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저는, 어, 그래서 어, 선교지에 온 첫날에 나는 우리 교회의 빛 같은 선교사가 되어야겠다. 그리고 우리 교회는 빛 같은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 달 동안 참 많은 일이 있었어요. 어, 이 주간 어린이 성경학교도 하고 에이와이 캠핑도 하고 패스파인더 캠핑도 하고 또 옆마을에는 우리 교회가 없는데 옆마을에 가서 전도회도 하고 있어요. 제가 한 달이라는 시간 동안 여기서 느낀 점은요. 어, 제 마음에 걱정이 찾아오고 힘든 이유는 내 힘으로 하려고 했기 때문이라는 거를 깨닫게 돼요. 그리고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하면 또 다시 일어날 용기를 주시는 경험을 매일매일 경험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예수님이라면 과연 어떻게 사람들에게 빛이 되어주셨을까 생각하고 또 예수님의 사랑을 사람들의 마음에 비춰주는 그런 선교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힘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그곳에 빛을 비추는 선교사가 되기를 원하는 진현정 선교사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진현정 선교사의 선교지에서 오토바이를 타고 지프니를 타고 버스를 타고 배도 타고 나서야 도착한 시키호르 섬. 시키호르 중심지에서 다시 오토바이를 타고 한참을 고불고불한 길을 따라 올라가면 만나게 되는 작은 마을. 세상과는 멀지만 자연과는 가까운 곳. 이곳은 곽단비 선교사의 선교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십일 기 선교사 곽단비입니다.
Hello everyone, I am one of the missionary assigned here in Lazi Siquijor, one of the um, the very far place in Siquijor Island, and we are so very happy that we are here together with my partner Jessica.
이곳에 처음 도착했을 때 그녀와 파트너가 가장 먼저 한 일이 있습니다. 바로 마을에 있는 높은 산에 올라 파트너의 손을 잡고 기도를 드린 일이었습니다. 갈렙과 같은 담대한 믿음으로 그녀는 이 땅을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였습니다.
여기는 저희가 매 안식일마다 어, 예배를 드리는 임시장소입니다. 어, 이곳에 아직 교회가 지어지지 않아서 제 파트너와 제가 열심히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곳입니다.
곽단비 선교사가 말한 것처럼 이곳에는 교회가 없습니다. 이 작은 공터가 매 안식일 구도자들과 어린아이들이 함께 예배를 드리는 장소입니다.
이곳은 저희가 매주 수요일, 금요일, 토요일마다 예배를 드리는 장소인데요. 어, 어, 여기서 아침, 아침과 또 저녁에 항상 어린아이들과 어, 성경과 또 찬미를 부르면서 여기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장소입니다.
얼마 전에 이들에게 기적과 같은 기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현재 머무는 집주인 할머니께서 교회를 건축할 땅을 기증하신 일입니다. 특별히 이분들은 독실한 천주교인이지만 곽단비 선교사와 파트너의 활발한 활동에 감동하여 재림교회를 지을 땅을 기증하셨습니다. 이로 인해 교인들은 교회 건축을 위한 기도와 헌금을 하고 있습니다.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웃음을 주는 곽단비 선교사. 그녀의 밝은 웃음과 에너지가 이곳을 생기 넘치게 하는 것이 아닐까요? 비사야스의 제일의 도시 세부. 수많은 사람과 건물과 차량들, 바쁘게 돌아가는 도시의 시간 속에서도 선교사의 묵묵한 헌신과 사랑은 끊임없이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세부에서 떨어진 외곽도시 톨레도 지역, 오십일 기 오은혜 선교사의 선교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오십일 기 선교사 오은혜입니다. 어, 저는 지금 세부에 있는 톨레도라는 마을에서 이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곳에 온 지는 일주일이 다 되었는데요. 어, 이곳에 오기 전에 저는 한 달 동안 세부 중심지에서 어, 전도회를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가진 재능을 이용하여 하나님께 헌신하고 싶다는 그녀는 현재 삼육대학교 음악교육과 바이올린 전공생입니다. 전도회 기간, 구도자들의 집을 방문할 때마다 집안 가득 울려 퍼진 바이올린 선율은 많은 이들의 마음에 감동을 주었습니다. 바쁘고 힘든 일정이었지만 자신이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일에 열심을 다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도 물론 그것보다는 아니지만 계속 바쁘게 살고 있는데 오히려 이렇게 바쁘고 정신없고 많은 일을 하는 것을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어, 더 주어진 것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어, 제가 바이올린을 가르쳐주고 또한 사람들이 바이올린 배우는 것을 좋아해서 앞으로는 악기를 가르쳐주는 것을 계속 하려고 하고 있고 또한 한국어를 가르쳐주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 그리고 지금까지 제가 겪었던 모든 일들을 지금은 다 이해할 수 없다 할지라도 앞으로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을 저에게 가르쳐 주시고 또한 배우게 하실 것이라 믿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남은 구 개월 동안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우리 모두에게 분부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여전히 세상에는 예수를 필요로 하는 자들이 많습니다. 우리 선교사들은 그곳을 오늘도 찾아가고 있습니다. 선교사들의 발걸음은 미약하나 그들의 발걸음을 통하여 예수의 복음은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은 예수님 재림의 임박함을 끊임없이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을 주님의 선교사로 부르고 계십니다.